오늘 같이 나눌 본문은 레위기 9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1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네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임할 때 응답과 치유와 헌신이 일어난다라는 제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과 만나는 회막 예배, 그 절정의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이제는 제사장 아론이 직접 제단에 나아가 백성을 위한 속죄제, 번제, 화목제를 드리는 날입니다. 근데 이 모든 예배의 핵심은 단순한 제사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4절, 이 약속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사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는 하나의 종교적 형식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그 임재 앞에서 우리는 응답을 받고 치유를 경험하며 다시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통해 오늘 새벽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되는 교회와 성도의 모습을 깊이 묵상해 봅시다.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나를 위한 속죄입니다. 7절 상반절에 나옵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말합니다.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속죄하고. 아론도 제사장이지만 먼저 자기 자신을 위해 속죄해야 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아무리 직분자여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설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찬양을 인도하든 설교를 하든 교회를 세우는 사역을 하든 모두 먼저 속죄받은 자로서 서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도 스스로 깨끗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제사장이었던 아론보다 더 온전한 속죄를 우리에게 이루셨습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에 보면 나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십자가 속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예배의 첫 출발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용서받은 자입니다. 라는 고백에서 시작이 됩니다. 이 고백이 있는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부서지고 정결하게 되며 그때야 하나님의 임재를 응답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예배 기원문 안에 꼭 들어가는 요소가 있습니다. 회개와 믿음입니다. 우리 구원받은 자의 예배는 회개와 믿음으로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백성을 위한 치유입니다. 7절 중간 부분에 나옵니다. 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아론은 단지 자기 자신을 위한 제사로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론은 공동체 전체를 위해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신약시대 우리는 더 이상 짐승의 피가 아닌 예수님의 피로 속죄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개인의 구원에서 끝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인 회복을 위해 흘러야 합니다. 교회가 뭡니까, 여러분? 교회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곳입니다. 연약한 자를 돌보는 곳입니다. 상처받은 자를 치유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 예배는 단지 말씀을 듣는 시간이 아니라 그러니까 영적인 치료의 시간입니다. 어떤 성도는 질병으로, 어떤 성도는 마음의 상처로, 어떤 성도는 가족 문제로, 여러 가지 문제로 지쳐 있습니다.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지금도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며 기도하는 순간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와 치료가 임하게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헌신의 자리로 이끕니다. 2절에서 4절, 6절. 모세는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그리고 이는 여호와께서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라며 하나님 앞에 모든 예물을 드리라고 명합니다. 속죄와 치유는 은혜의 시작입니다. 그 은혜는 결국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삶 전체를 드리는 헌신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순종, 헌신, 이것은 전부 다 십계명이나 율법의 규율을 지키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알게 되면 당연하게, 그 은혜를 알게 되면 당연하게 내 삶에서 나오는 기쁨의 순종이요 헌신인 것입니다. 속죄제, 번제, 화목제, 소제, 이것이 뭡니까? 모든 제사는 결국 드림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서비스입니다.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은혜 받기 위해서 예배드리고 말씀 성취되니까 예배드리고 그것이 목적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중심과 마음과 삶과 모든 것을 드리는 행위가 예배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제사들의 성취이신 예수님을 믿으며 우리 자신을 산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의 유일한 관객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영원이라는 무대에 서서 유일한 관객이신 하나님 앞에 모든 삶을 다 드리는 것입니다. 교회가 다시 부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 다시 헌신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시간, 물질, 마음 모두를 드리는 헌신입니다. 새벽을 깨우는 말씀 하나, 말씀을 붙드는 결단 하나, 무너진 가정을 다시 세우려는 기도 하나, 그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번제요, 화목제입니다. 작은 것을 드릴 수 있는 기도, 말씀, 예배, 그것이 번제요 화목제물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 번제와 화목제물의 영적인 의미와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임할 때 응답과 치유와 헌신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은 단지 구약의 제사 장면이 아니라 오늘 우리 교회의 예배의 본질을 보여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는 매 예배 때마다 속죄의 은혜를 입습니다. 그 은혜는 개인 치유를 넘어서 교회를 살리고 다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헌신의 자리로 이끌어줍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새벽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앞에 다시 엎드리십시다. 속죄와 치유와 헌신의 능력이 우리의 삶과 교회 안에 분명히 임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이 예배 속에 임할 것입니다. 믿고 기대하며 기도하며 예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